오늘은 9시 반에 기상했다. 일어나서 어제 쓴 일기를 편집하고 배가 고파 삼겹살을 시켜 먹었다. 그리고 집안 곳곳 거슬렸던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 협찬받은 택배를 정리했다. 항상 자기 전에 책을 보거나 메모보드를 쓰고 바닥에 던져놓게 되어 보기 불편했는데 이렇게 정리하니 훨씬 깔끔하고 내가 애정하던 물건을 소중히 할 수 있어 기분이 좋았다. 개인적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모두 제외한 미니멀한 삶을 추구하는데 공간 차지를 많이 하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너무 좋았다. 그리고 집이 남향이라 해가 잘 들기에 책상 밑에 보관했던 보충제, 크레아틴, 올리브오일도 정리했다. 허전했던 주방에 집 분위기와 비슷한 철제 수납함이 생기게 되어 마음까지 든든했고 이렇게 좋은 제안을 주신 담당자분에게 너무 감사했다. 그렇게 크레아틴 먹고 짐을 챙겨 14시쯤 집을 나섰다. 코노를 갔다가 15시쯤 카페에 도착했고 약 3시간 동안 이런 생각을 했다. 단기적인 목표는 월급 외 소득 월 300만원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런 장면을 상상하고 있다. 자전거 타고 18시 반쯤 집에 도착해 바로 씻고 빨래 널고 저녁으로 삼치 순살, 닭가슴살, 양상추, 브로콜리를 먹었다. 그렇게 20시가 되어 지금은 일기를 쓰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다. 오늘은 오늘의 집에서 좋은 제안을 받고 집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다.